할렐루야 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생동하는 자연을 바라보면서 감사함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의 십자가의 크신 은총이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요즘은 거의 볼 수 없습니다만은 어렸을 때 많이 하던 놀이 가운데 하나가 바로 숨바꼭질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유대인들도 이 같은 숨바꼭질 놀이를 즐겨 한다는 것이지요. 한 번은 유대의 유명한 랍비 바룩의 손자가 친구들과 숨바꼭질을 하고 있었답니다. 그 손자는 몸을 숨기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술래 친구가 찾으러 오지를 않았습니다. 한참 만에 밖으로 나온 손자는 그 술래 친구가 자기 찾는 것을 중단하고 그냥 집으로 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손자는 헛되이 숨고 기다린 셈이 되었습니다. 그는 서재에 있는 할아버지에게로 달려가서 울면서 자기 친구를 흉보았습니다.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랍비 바룩은 갑자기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내가 숨어 있는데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구나 하고 슬퍼하시겠구나 라고 말이죠. 아브라함 요수아 에셀이 쓴 사람은 혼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를 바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쁜 일상에 매여서 또는 세상 욕심에 매여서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아니, 찾는다 하더라도 그냥 말로만 찾을 뿐입니다. 이런 우리들의 부족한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 나서는 절기가 바로 사순절입니다. 바라기는 그냥 형식적으로 보내는 사순절이 아니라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택한 누가복음 13장 1절 이하에 보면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총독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했다 하는 그 이야기를 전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저 예수님께 소식만 전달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분명한 의도가 숨어 있었습니다.
현대에 사는 사람들은 전쟁이 나거나 또는 지진과 같은 천재지변이 일어났을 때 하나님은 왜 이처럼 죄 없는 사람들이 무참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지 그렇게 묻곤 합니다. 아니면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그렇게 또 부르짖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은 그렇게 묻지를 않았습니다. 대신 그 사람들은 왜 벌을 받았습니까? 그렇게 인과응보의 생각을 가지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죄가 없으면 벌도 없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는 의인에게는 절대로 벌을 내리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엄청난 재난을, 엄청난 죄를 전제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전에서 제사드리던 갈릴리 사람들이 어떠한 죄 때문에 그 같은 벌을 받았는지 예수님께 사실은 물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와 함께 또 다른 의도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는 재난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의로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저들은 불의한 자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는 것을 예수님께 사실은 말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그들의 그러한 마음과 의도를 바로 알아차리셨습니다. 그래서는 단호하게 단호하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2절로 3절의 말씀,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런 변을 당했다고 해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그 누구도 죄에서 자유하지 못할지니 교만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오늘 본문의 핵심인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그들에게 들려주십니다. 어떤 포도원 주인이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자신의 포도원에 심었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사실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는 생명력이 아주 강한 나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포도원에 심었다는 것은 가장 좋은 곳에 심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포도원은 토양이 가장 좋은 곳을 일컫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나무는 그만 열매를 맺지를 못했습니다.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났지만 그 무화과나무에는 열매가 전혀 열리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포도원 지기는 더욱더 거름을 주고 물을 주면서 정성껏 가꾸었습니다. 그러나 3년이 지나도 그 무화과 나무에는 열매가 하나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것을 보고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 지기에게 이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보아라, 내가 새해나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얻을까 하고 왔으나 열매를 본 적이 없다. 찍어버려라. 무엇 때문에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하지만 이 포도원 지기는 포도원 주인에게 계속 온갖 정성을 기울여 볼 테니 한 해만 더 기다려달라 그렇게 간청을 합니다. 한 번만 더 무화과나무에 기회를 주고자 말입니다. 그래서 다음 해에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가서 잘라 버리자고 사정을 했다 하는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아니 왜 포도원지기는 그렇게까지 간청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 농부에게 작물은 다름 아닌 자식과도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포도원지기가 포도원 주인에게 간청한 이유는 이 무화과나무가 그에게 자식과도 같았기 때문입니다. 자식같이 애지중지 키운 무화과나무가 잘려 나가게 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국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지기의 그 간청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는 잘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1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덤으로 얻어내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드시면서 1년 뒤에 이 무화과 나무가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고 있지를 않으십니다. 열매를 맺었는지 맺지 않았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아니 왜 예수님은 이 비유의 결말을 전혀 말씀하고 있지 않고 계실까요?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그에 대한 답은 비유를 듣는 사람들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이 무화과나무와 같은 너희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는 전적으로 너희들 손에 달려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비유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바로 그 당시에 그들뿐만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도 포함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역시 이 무화과나무와 같은 존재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진정 하나님께서 이 땅 특별한 좋은 곳에 심은 나무들입니다. 그런데 그냥 나무가 아니고 무화과나무와 같은 과실나무입니다. 열매를 맺어야 제 구실을 하는 나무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만약 과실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나무는 존재 가치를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과수원에 있는 나무가 계속 열매를 맺지 못할 때 주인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 안에 있습니다만 분명 그 나무를 뽑아내고 열매 맺는 다른 나무를 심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이렇게 또 하나의 질문을 던져 볼 수 있을 겁니다. 과연 나는 지금껏 열매 맺으며 살아왔는가? 라는 질문인 것이죠. 그리고 만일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구사일생으로 찍어 버려짐을 1년간 유예받은 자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비유를 묵상하면서 무화과 나무인 우리보다 무화과 나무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 애쓴 포도원 지기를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애쓴 이 포도원 지기는 과연 누구를 일컫는 말일까요? 우리는 그가 누구인지 금방 떠올립니다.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에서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지 못한 3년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인 3년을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께 끊임없이 간청하고 계신 포도원 지기에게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심판의 시기를 늦추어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의 모습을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하나님께 유예받은 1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은 과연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그러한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길이의 시간이라 해도 상황에 따라 어떤 때는 매우 길게 느껴지고 어떤 때는 매우 짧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자녀를 낳고 키우는 부모님들은 다 경험을 했으리라 생각됩니다마는 이 분만실 앞에서 자녀의 출산을 기다리는 아버지와 부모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도 불안하고 초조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왜 이리 시간이 안 가는지 1분이 1시간 아니 더 긴 듯한 경험을 해보셨을 것입니다. 또 반대로 내일 은행이자를 내야 하는 날입니다. 만일 그 기일을 어기면 큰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돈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융통을 해봅니다. 그런데 시계를 보면 금방 1시간이 지나고 또 조금 있다가 시계를 보면 또 1시간이 지나 버리고 마는 것이죠. 이럴 때는 왜 그리도 시간이 빨리 가는지 그 초조함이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경험을 아마 여러분들 해보셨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금년 한 해라고 하는 그 시간은 바로 주님의 사랑의 시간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기를 기다리는데 한 해가 지나고 또 한 해가 지나도 영 회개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심판의 시계는 똑딱똑딱 잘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한 해만 더 유예할 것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그럴 때 이 주님의 마음은 천년이 하루와 같이 그렇게 빨리 지나갔음을 느끼게 되셨을 겁니다. 너무나 시간이 빨리 지나감을 바라보며 그 누구보다 안타까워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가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구원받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빨리 다가오는 심판의 시계를 자꾸 자꾸 뒤로 돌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래전에 한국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큰 감동을 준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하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나무는 소년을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 주었음을 말합니다. 처음에는 소년의 놀이터와 쉼터가 되어 주었습니다. 다음에는 돈을 요구하는 청소년이 된 그에게 가지에 달린 사과를 몽땅 내어 줍니다. 그 다음에는 집이 필요하다는 청년이 된 그를 위해서 자기의 모든 가지를 잘라 주었습니다. 또 다음에는 장년이 된 그에게 배를 만들라고 자신의 모든 몸통을 베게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노인이 되어 돌아온 그에게 나무 밑동을 내어주어서 앉아서 쉬게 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면서도 그 나무는 너무나도 행복했다 그 동화책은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 주님이 이 땅에서의 삶이었습니다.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더 기쁨을 누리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단지 우리의 심판을 유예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께 말로만 간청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 고난의 그 참으로 죽음의 길을 걸어가신 분입니다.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이런 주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 깨달아 알고 있는 사람은 참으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행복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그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우리는 늘 깨어 기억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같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은 우리에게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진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 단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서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 중반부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무화과 나무를 단수로 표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포도원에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것이지요. 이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이 무화과 나무처럼 우리도 저마다 하나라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대체될 수 없는 유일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각의 사람을 유일한 나무로서 뚜렷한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직접 고른 땅에 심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당연히 좋은 열매를 맺으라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그토록 무화과나무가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이는 너무나도 당연한 이유입니다만은 무화과나무의 존재 이유는 바로 열매 맺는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무화과나무가 열매를 맺는 이유는 그 열매를 누군가에게 먹이기 위해서입니다. 무화과나무는 결코 자기를 위해서 스스로 열매를 맺지는 않습니다. 그 열매는 언제나 나 아닌 남을 위해서 열립니다.
그런데 그 일이 곧 생명을 살리는 귀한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일을 위해서 바로 무화과나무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무엇과 비길 수 없는 영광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오셨습니까? 물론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열매를 맺으며 살아왔습니다. 이는 참으로 중요한 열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나와 내 가정을 넘어서는 이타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기에는 생명이 있고 참 구원이 있으며 무엇과 비길 수 없는 영광과 참 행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실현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느 한국 그리스도인이 일본 그리스도인을 만나 자랑을 했습니다. 우리는 선교 역사 100여 년밖에 안 되지만 전 인구의 25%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선교 역사가 500여 년이 넘어가는 이 일본에서는 어째서 그리스도인이 1%를 넘기지 못합니까? 그러자 가만히 듣고 있던 일본 그리스도인이 이렇게 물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한국은 이미 천국이 되어 있겠군요. 사랑하는 초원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십니다. 그런데 그 회개란 나 자신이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때 비로소 회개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회개란 마음이나 생각의 돌이킴만이 아닙니다. 행동의 돌이킴, 삶의 돌이킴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미움보다는 사랑의 열매, 부패보다는 정직의 열매, 분쟁보다는 평화의 열매, 불평과 탄식보다는 감사의 열매, 이기적인 욕망보다는 나눔과 섬김의 열매를 이루며 살아가라는 것이죠. 바라건대 이러한 삶을 이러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생명을 살리는 거룩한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뭐가 비길 수 없는 참 기쁨과 보람과 행복이 넘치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을 우리가 살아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사순절을 보내며 이 같은 참 열매를 맺는 삶을 살고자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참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참 뜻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을 살리는 생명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간절히 바라올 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